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시 심곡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부천역 초역세권 현장에서 전망이 가장 좋은 탁 트인 뷰를 누리실 수 있는 오늘의 집은요. 아파트 세대와 오피스텔 세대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 75인치 대형 TV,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 세탁기, 건조기, 시스템 에어컨까지 가전 풀옵션으로 드리고 있어서 예쁜 새 집에 최신형 가전으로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하나에서 2개까지 나오는 타입이고요. 주차도 100% 가능합니다. 20층 옥상에는 주민 공용 실내 공간과 대형 테라스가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부천역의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시원한 영구 조망권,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까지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분은 매물번호 기억하셔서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매물은 집쇼핑 채널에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